누가복음 11장 5절에서 13절까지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11장 5절부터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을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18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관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복음편지 9번째 기도는 영적인 과학이다. 18장 한 절 더 봤죠?
그 복음편지 이제 전체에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게 뭐냐 하면, 이 불신자 상태가 <clears throat> 를 뭐라고 말씀하냐면, 불신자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죠. 사실은 모든 사람이 로마서 3장 23절 이 죄 가운데서 출생하고 있다. 로마 3장, 사도행전, 창세기 3장 이후로 태어나는 모든 사람은 여기서 태어난다고요. 그죠? 그래서 그 죄가 뭐냐 하면 하나님 떠난 죄, 하나님을 안 믿는 것이 죄고, 그리고 이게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원죄가 되는데 그 배후 세력이 마귀 자녀라, 마귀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원죄 가운데 있다고요. 모든 사람이 출생할 때. 그러니까 사단의 종이고 노예예요. 그죠? 이 사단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마음과 생각이 자기 마음인 것 같지만 자기 마음대로 안 돼요. 모든 삶 자체가 다 사단에게 매여 있는 것입니다. 마귀 자녀예요. 그러면 그래서 이 불신자들이 모든 사람이 태어날 때 이렇게 태어나기 때문에 하나님 없는 상태에 태어나니까 불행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사실은 이 영적인 거, 이 원죄를 모르니까 이 사단이 붙잡고 있는 게 뭐냐, 모든 문제의 노예예요. 뭐든지 다 문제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없어야 정말 행복하다고 이제 생각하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을 왜 못 만나느냐? 하나님이 천하인간에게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는데 모르니까, 길을 모르니까 다른 이름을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에서 길을 열어주셨거든요. 마태복음 16장 16절. 그죠? 근데 이 길이 뭐냐? 이 여기서 빠져나온 길은 예수 믿는 길이에요. 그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셔요. 그죠? 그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왜 꼭 예수만 믿어야 되느냐? 예수님은 그리스도예요. 그죠? 마귀가 하는 일을 멸하신, 오직 예수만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죠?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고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 안에 있는 축복입니다. 그죠? 이제는 이 축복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예수 믿으면 어떻게 되냐? 우리 안에 영원한 생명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죠?
예수 안에 있는 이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고, 우리가 우리 안에 생명이 들어왔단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단 말이에요. 그죠? 하나님을 닮은 신분이 됐어요. 그리고 우리 육체가 하나님을 닮은 집이 된 거죠. 그래서 이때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성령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영이 바뀌었어요. 전에는 마귀가 집을 짓고 있으면 마귀가 인도하는 지옥 배경을 가지고 살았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임했어요. 언제요? 예수 영접할 때. 우리가 뭐 한 건 죄진 것밖에 없는데, 그죠? 어느 날 우리에게 복음이 들려지게 하셨고 그 복음이 믿어지고 깨달아지게 하셨고 우리가 마음으로 믿어져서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 안에서 지금도 성령으로 역사하고 계신다니까요. 그리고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권세를 주셨어요. 그죠? 모든 원수를 제어할 권세를 주셨고 또 우리에게요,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를 배후에 하나님이 이제는 귀신이 아니라 천사가 동원되고 우리의 배경이 하나님의 나라가 됐고 이제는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두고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람을 찾는 세계복음화에 그 속에 우리의 삶이 있도록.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죠? 그래서 너희가 세상으로부터 온 영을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다고 이렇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이 뭔지 알게 하시고, 그러면 정말 이게 깨달아지면 우리에게 와지는 거는 뭐냐 하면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도 속에서 우리 마음과 우리 마음에 이 감사가 없다 이 말은 사실은 이 축복을 다 빼앗긴 거죠. 이 축복을 사실은 못 누리는 거죠. 사실은 받아놓고도 내 것으로 누리지 못하니까 사실 우리가 감사 늘 부족해. 뭐가 더 있어야 돼. 이렇게 해주고 저렇게 해주세요. 뭐 그죠? 이게 진짜 우리가 뭔가 더 필요하다고 늘 생각을 하고 뭔가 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안식을 없을 수 없죠. 행복하지 않죠. 사실은 부족한데 어떻게 행복하겠습니까? 정말 우리가 이 축복이 우리에게 와지고 그죠? 여기에 대한 감사가 회복되어질 때 사실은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고 권능이 나타나는 거예요. 능력 중에 능력이 뭐냐 하면 평안함입니다. 안식이에요. 행복이에요. 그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함께함이 내게 답이 되고 힘이 되는 그 참된 안식 가운데 있는 게 능력입니다. 그죠? 성경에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볼 때 육신적으로 늘 핍박당하고, 그죠? 환난 가운데 있었고 그랬습니다. 그죠? 비참하게 죽기도 하고. 근데 그 사람들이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얼굴에 해같이 빛났다 그랬는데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하냐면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는 평안함을, 세상에 얻을 수 있는 행복, 평안함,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늘 이거 감사가 사실은 여기에 대한 우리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았고 정말 어떻게 갚을 수 없는, 헤아릴 수 없는, 그저 값을 매길 수 없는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와 있는데, 하나님의 모든 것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그죠? 모든 문제 끝났는데 사실은 우리가 거기서 이게 회복이 안 되니까 사실은 이 참된 행복은 여전히 불신자 같은 여기, 그죠? 그 상태를 가지고 기도도 하고 뭐 신앙생활도 하고 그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힘없는 신앙생활을 하는 거죠, 사실은. 그죠? 그래서 오늘 기도는 영적인 과학이다 그랬는데요. 그 마가다락방에서 120문도가 기도했을 때 기도하면 그죠? 이 기도가 기도는 영적인 것이 영적인 기도해야지. 그죠? 왜냐하면 육신적인 기도는 종교예요. 그죠? 그러니까 영적인 것이 눈에 안 보이는데 과학은 뭡니까? 밝게 드러나 증명되는 게 과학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도는 눈에 안 보이는 영적인 것을 밝히 드러내는 이런, 그죠? 이 그 과학이라는, 영적인 과학이에요. 그래서 기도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천사 눈에 안 보이잖아요. 하나님 눈에 안 보이시잖아요. 그죠? 근데 그 흑암 사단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이 기도할 때 이런 영적인 일들이 이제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마가다락방에서 120문도가 기도했는데, 기도하면 눈에 안 보이는 이제 성령이 역사하시잖아요. 그죠? 성령이 역사하시면 반드시 흑암이 결박되고 천사가 동원되는, 그죠? 이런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난단 말이죠. 그러니까 영적인 게 드러나는 기도는 영적인 과학이에요. 근데 마가다락방의 120문도가 기도했을 때에 성령의 역사하셨다니까. 근데 이 성령의 역사하시면 이 모든 것이 정말 완벽한 하나님의 응답이 왔단 말이에요. 그게 뭡니까? 마가다락방에서 시작된 모든 것은 되어졌어요. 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 전도도 되어졌습니다. 그죠? 그러면 그 성령의 역사는 지금도 동일하게, 그죠? 그 하나님은 동일한 하나님이시라 그랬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의식주 문제, 어떤 문제 때문에 기도하는 게 아니고요. 그죠? 뭘 얻어내려고 우리가 작정하고 오는 것도 아니고, 이 새벽에 잠 안 자고 우리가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죠? 정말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인생에 있다면 사실은 더 이상 뭐 사실은 우리가 그죠? 이 하나님의 그 인도 속에 있게 되는 삶이 되니까 그죠? 이 되어지는 이 속으로 들어가. 이 시작을 우리가 이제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시작이고 기도거든요. 그래서 이 복음 편지를 하면서 우리가 이제는 이 8번째까지 하면서 기도가 우리에게 그죠? 이제 시작이 되는 참 시작이 되는 거죠. 정말 하나님의 능력 중에 능력 권능이 나타나는 건 뭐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누리는 거거든요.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죠? 그게 내 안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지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여기 그 첫 번째 보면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죠? 그래서 죄인이 하나님께 요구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죄 없으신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길 오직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우리 맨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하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기도에 이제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불신자들이 기도하면 왜 응답이 옵니까? 모든 종교에 다 기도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 모든 종교는 그 기도의 그 내용이 뭡니까? 이 모든 종교는 기도의 내용이 다 나 중심이에요. 전부 다 나 중심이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뭐, 그러니까 문제 뭐 가족 기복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왜냐하면 이 복음을 모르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 복음은, 복음적인 삶은 뭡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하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 뜻대로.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이 하나님의 뜻을 찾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죠? 문제 해결이 아니라 이미 문제는 답을 줬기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이 왜 이 일을 내게 허락하셨고 지금 이런 일이 왜 일어나는지 그 하나님의 뜻을 찾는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가장 근본적인 이 생각이 중요한 거예요. 근본적인 생각이 어디에서부터 출발하느냐? 내 기도가 어떤 근본적인 생각을 가지고 출발하느냐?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복음으로 기도를 시작하느냐, 아니면 그동안 체질화되었던 어떤 종교적인 생각을 가지고 하느냐, 그죠? 복음은 뭡니까? 모든 문제 해결이에요. 끝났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안에서 모든 문제 속에서 뭐요? 하나님의 뜻을 찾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죠? 그럼 아직도 우리가 복음이 사실은 내게 체질화가 안 된 거죠. 그죠? 언제까지 뭐 그 기도하다 갈 겁니까, 우리가 사실은. 그죠? 그래서 모든 종교는 기도문이나 기도 행위가 있다니까요.
기도문이나 행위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뭐 주문을 외운다든지 뭐 이렇게 108배를 한다든지 그 요가 그것도 108가지 그게 그 동작이 있대요. 근데 그게 다 깊이 들어가면 귀신을 불러들이고 그게 어떤 영적인 데 집중하는 그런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그 모든 종교에 다 있습니다. 근데 왜 우리는 없느냐? 우리도 뭐 주기도문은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있는데요. 우리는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떤 짐승에게 절하고 기도하는데도 응답이 오고요. 그죠? 짐승에다 이에다 절하는데도 오고 또 종이에 갖다 붙여놓고 거기다 절하는데도 그죠? 오고요. 돌, 나무 이런데 그죠? 사실은 이런 거 다 다스리고 정복하라 그런 것인데 귀신이 사실은 여기에 그죠? 역사하는 거잖아요. 눈에 안 보이는 귀신이 이 종이 하나도 갖다 놓고 거기에 계속 절하면 귀신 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사진 같은 것들 놓고도 응답하고 상자나 손으로 만드는 모양 이런 것들 그죠? 거기다가 뭐 모셔놓고 뭐 단지 같은 것도 놓고 기도하고 이러잖아요. 근데 왜 그렇습니까? 왜 특수한 종교단체 지도자들이 권능이 나타나느냐 하면 그게 왜 그렇습니까? 고린도전서 10장 20절에 귀신과 교제하는 거예요. 이게 여기 보이는 건 이거지만 이 배후에 역사하는 거는 위에서 떨어진 이 귀신들이 그죠? 때로는 사람에게도 붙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능력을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답이 될 순간이지만 답이 되고 능력이 나타나니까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불신자들이 기도하면 무조건 응답을 받아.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이렇게 하는데요. 하나님의 자녀는 반드시 세 가지 응답으로 응답하신다고요. 그죠? 하나님의 자녀는 기도하면 기도하는 즉시대로 응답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또 무응답도 응답입니다. 그죠? 해로울 때는 안 주시는 거. 어린아이가 칼을 달라면 안 주는 게 응답이죠. 그죠? 무응답도 응답이고요. 또 불필요한 것 안 주시고 또 더 좋은 곳으로 주시고 그래서 기다리라는, 예, 그죠? 이럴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더 좋은 속을 가장 정확한 시간표에 주시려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을 자의 자격이 있습니다. 아무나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죠? 이 응답받을 자격은 요한복음 1장 12절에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여야 돼요. 이 신분 자체가 사실은 응답이죠. 자녀니까 주니지요. 근본적으로 말하면 자녀니까 주는 것입니다. 기도하니까 주는 게 아니라 자녀기 때문에 준다고요. 그죠? 근데 기도하면 그걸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어떻게 역사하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시는지 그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하면 요한복음 16장 24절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이름은 안 돼요.
그죠? 시편 66편 18절에도 보니까 내 마음에 제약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신다 그랬습니다. 불신앙, 믿음 없는 기도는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 누가복음 11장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죠? 친구가 왔는데 자기 다른 친구 집에 떡이 있는 거라 있는 거 알고 가서 달라는데요. 그죠? 있는 거 아는데, 그죠? 그래서 이렇게 간청함으로 준다 그랬거든요. 그죠? 친구가 관계가 친구고 그다음에 그 집에 있는 거 떡 있는 거 알고요. 근데 뭐라 하냐면 하물며 너희가 악할지라도, 그죠? 자식에게 자식이 생선을 달라는데 누가 뱀을 주겠느냐? 그죠? 알을 달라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간구하는 자에게 왜 성령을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에도 보니까요. 억울한 일을 당한 과부가 재판장에 가죠. 이 과부에게 무슨 답이 있었냐? 저 재판관이 자기의 억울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거 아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계속 가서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의한 재판관이라도 그렇게 하는데 하물며, 그죠? 밤낮 부르지는, 그죠? 하나님의 자녀들의 원한을 왜 안 풀어주시겠느냐 그랬습니다. 그래서 믿음입니다. 그죠? 그 친구가 있는 거 알고 믿음으로 줄 거라는 믿음 가지고 끝까지 들어줄 때까지 믿음이 있다면 끝까지 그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죠? 그리고 빌립보서 4장 6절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의 알 수 있습니다. 그죠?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그 다음에 기도할 때 주의할 게 있어요. 주의할 게 뭐냐면 자꾸 우리가 나로 간다니까. 나 중심. 내 뜻, 내 계획. 그죠? 이렇게 역사해주고 저렇게 역사해주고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죠? 육에 속한 사람의 기도죠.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 하나님의 크신 계획, 하나님의 숨은 계획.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그죠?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계획하신 일을 이루어 가시고 계시는 그 방편이 우리의 처한 환경이라니까요. 우리가 잘 말씀으로 못 깨달을 때가 너무 많으니까 우리가 제일 잘 깨닫는 게 육신이거든요. 육신. 근데 육신을 육신으로 보면 안 되고 그 하나님이 그 일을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숨은 계획을 우리가, 그죠? 그리고 원수 갚는 마음이 아닌 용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뜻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러면 기도하면 반드시 오늘 말씀같이 영적인 과학이라고요. 기도가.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기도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반드시 성령이 역사하신다니까요. 왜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누가복음 11장 13절에 그죠? 성령이 역사하셔요. 성령이 역사하시면 어떻게 돼요? 흑암이 무너지고 그죠? 천사가 동원된다니까요. 그럼 이 영적인 일이 먼저 진행돼야만 우리에 있는 모든 환경 속에서 이 일들이 진행되는 걸 알 수 있는, 아, 이게 흑암이 무너지는구나. 하나님이 천사를 동원하시고 이거 알 수 있다니까. 뭘 됐다 안 됐다가 아니라 영적인 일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드러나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죠? 분명히 히브리서 1장 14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우리를 섬기는 천사를 동원하시고, 그죠? 계시록 8장 3절 5절에도 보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천사가 내려와서 우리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올라간다 그랬습니다. 다니엘이 기도할 때 시작할 때 이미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셨다 그랬어요. 그죠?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주의가 바뀌어지게 되고요. 하나님은 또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죠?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데 반드시 기도하면 만남의 축복이 일어나게 되고요. 이런, 그죠? 우리가 여기 보니까 그 사도행전에도 그죠? 고넬료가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베드로를 만나게 하셔서 복음 듣게 만드시고 이런 하나님의 일들을 진행해 가셨죠. 창세기에도 보면 창세기 18장 2절 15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나이 들었는데 하나님이 천사가 나타나서 아들을 보게 될 거라고 이렇게, 그죠? 말씀 주셨고요. 열왕기상 19장에도 보니까 엘리야가 로뎀나무 밑에서 죽기를 구하고 있는데 천사가, 그죠? 이 떡과 물을 갖다 주어서 또 새 힘을 얻게 하고요. 열왕기하 6장 13절 엘리사에게도 보니까 엘리사가 기도할 때, 그죠? 그 청년의 눈을 열어줘서 보니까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해서 엘리사를 둘렀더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죠? 열왕기하 20장에도 보니까 히스기야가 그 병에 들었는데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를 치유하시고 생명을 15년이나 더 연장시켜주는 이런, 그죠? 말씀도 주셨고요. 사도행전 1장에도 보니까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천사들이죠. 예수님이 재림할 것을, 그죠? 예언했고요. 보신 그대로, 올라간 그대로 다시 오신다고 이렇게 말씀했죠. 사도행전에도 계속 보면 주의 천사가 동원되는, 주의 사자가, 주의 천사가, 그죠? 베드로는 옥에 갇혔는데 교회가 함께 기도할 때에 주의 천사가 베드로에게 나타나서, 그죠? 이 옥문을 열어주고, 그죠? 그 나오게 하는 이런 하나님의 역사들이 천사가 동원되는, 요한계시록의 밧모섬에 앉아있는 유배나간 이 요한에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계시한 말씀을 기록한 게 요한계시록이거든요. 그러면 지금도 이 일은 진행돼요. 지금도 성경에 있는 이 천사들은, 그죠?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천사. 시편 103편 20절 22절에 이 천사들은 지금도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고 계신데 누구를 통해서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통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니, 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정말 이제는 주의할 게 뭡니까? 잠깐을 해도 더디게 천천히 해도 기도는 나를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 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니까. 이건 이미 끝났다고요. 그죠? 우리는 여기서 벗어났다고요. 그러면 이제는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주일 강단 말씀이 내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으로 내게 와지도록. 그러면 그게 와지는 게 뭡니까? 이게 믿음이, 믿어져야 돼요. 믿음. 그죠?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그랬습니다. 분명히 오늘 이번 주에 우리에게 여러분 일주간 내내 복음 편지 듣느냐고 강단 말씀 제목도 혹시 잊어버리셨을 수도 <laughs> 있는데요. 원색 복음과 우리에게요, 성소의 배경 회복한 자 그랬습니다. 그죠? 첫 번째는 원색 복음 누림과 에덴의 성소를 회복한 자이거든요. 그러면 회복했다고요, 우리가. 그죠? 복음 안에 이미 우리에게 와 있는 이 배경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 배경을 누리는데 이 원색 복음 안에 있는 이 축복을 누리고 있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눈에 안 보이는 이 일이 일어난다고요. 하나님의 영, 성령의 역사하시고 흑암이 무너지고 천사가 동원되면 내 뜻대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 환경의 여러 가지 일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과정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그걸 누리게 하신다. 그래야지 우리 안에 참된 안식과 행복이 염려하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죠? 하나님의 미래는 이미 하나님 앞에 결정돼 있다니까요. 다. 근데 하나님은 합력해서 선으로 이시는 그 은혜 속에 우리의 삶이 있게 하셨기 때문에 유 목사님 말씀하실 때 평생을 가는 오늘이거든요. 그 평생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나타내는 오늘인데 우리가 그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 어떤 기도하느냐, 이제 그게, 그죠? 우리 신앙생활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원색 복음을 누리는, 그죠? 이 귀한 시간을 이 새벽에도 우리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성령의 역사하시는 이런 체험이 우리에게 있도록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두고 또 우리 특별히 김구 목사님, 우리 또 김동호 목사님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요. 또 해외에 복음 때문에 흩어나가 있는 우리 사람들, 또 우리 그 렘넌트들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유광수 목사님과 우리 다락방 운동을 놓고 우리 같이 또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하시겠습니다.